파도가 뭘 싣고 올진 나한테 달렸죠. 어둠이 고향을 삼키게 두지 않겠어요. 동족이 날 필요로 해요. 동족을 위해!
모두 바다로 가라앉혀주마.
먼저 가라앉혀드리죠. 이 악당. 파도와 함께. 거센 파도여, 부름에 응하라. 어머, 반가운 친구가 왔네.
바다의 지배자 피즈와 나미가 나가신다.
전 파도 소환사예요. 어둠을 물리치겠어요.
월상 회수하기 작전 개시!
우리 장군님만 믿을게. 다 쓸어버려요. 만조에 몸을 싣고 물러날 순 없어요.
흐름이 바뀐다고.
오늘은 누구 목에 현상금이 제일 많이 걸렸나?
물살에 몸을 맡겨요.
고통을 안겨주마.
누구 배고픈 사람?
파도를 견디지 못하면 쓸려갈 수밖에요. 방해하지 마세요.
이겼당. 오늘 저녁은 다랑어당.
제가 아끼는 사람들이 좀 더 안전해졌군요.